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나요? 바로 칠암 캠퍼스인데요. 제가 오늘은 학생기자 겸 여러분만의 일일 가이드로서 칠암 캠퍼스를 샅샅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칠암 캠퍼스는 기존의 경상대 의과대 간호대 캠퍼스와 기존의 경남과기대 캠퍼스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기존의 경남과기대 캠퍼스 건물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함께 가보실까요?
이곳에서는 건설환경공과대학, 융합기술공과대학, 본부대학 2에 소속되어 있는 학생들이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캠퍼스 속 역사적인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아! 바로 마침 저기 보이네요. 역사하면 빼놓을 수 없는 진농탑인데요.
진농탑은 1984년 건립되었으며 높은 이상의 진리탐구를 성취해 온누리에 빛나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해요.
이어서 역사적 의미를 담고 있는 두 번째 장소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진농관인데요.
진농관은 지도상 6번에 위치해 있습니다.
진농관은 진농의 강당으로 쓰던 건물을 새롭게 구조 변경해 1988년 4월 30일에 박물관으로 개관한 곳인데요. 1938년 일제강점기에 건축된 근대 건축물로 형평운동과 독립운동도 일어났었다고 해요. 현재 진농관에는 구 경남과기대 관련 대학 역사 기록물과 각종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난 2월 23일에는 대학통합 1주년을 맞아 이곳에서 특별기획전시 진농관 진주를 품다가 개최됐기도 합니다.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무료로 관람 가능하다고 하니 한 번쯤은 구경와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역사 코스 마지막 장소 바로 플라타너스 길입니다.
플라타너스 길은 지도상 4번인 도서관 서쪽에 위치해 있어요.
플라타너스 길에는 기존의 경남과기대와 역사를 함께 해온 7그루의 플라타너스 나무가 심어져 있는데요. 무려 1930년대에 최초로 심어진 것으로 추정된다고 해요. 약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 자리에 우직하게 서 있었던 나무들을 생각하니까 뭔가 마음이 찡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와, 진짜 커요. <laughs>
여기까지 학교 내부의 역사적인 곳 세 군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학교 내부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이 있다니 정말 인상적이죠?
두 번째 코스는 학습 공간하며 빼놓을 수 없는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은 지도상 4번에 위치해 있어요. 바로 가볼까요? 도서관에 들어가니까 와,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최근에 리모델링이 이루어져 깔끔한 내부가 눈에 띄었습니다.
도서관 바로 옆에는 카페가 있는데요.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도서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서 공부하다가 오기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세 번째 코스는 바로 활동 공간 운동장입니다. 학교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이기도 하죠. 바로 같이 가볼까요?
운동장은 지도상 16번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요. 운동장도 최근에 새로 공사가 진행돼서 그런지 깔끔한 모습이 눈에 띄었어요. 운동장에서 운동하는 사람들도 보이더라고요. 이건 제 친구가 알려줬는데 봄에 운동장 근처에 벚꽃이 피면 그 풍경이 엄청 예쁘다고 해요. 여러분들도 꼭 구경해보세요.
마지막 코스 캠퍼스 속 쉼터를 소개해 드릴게요. 총 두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주라기 공원입니다.
주라기 공원은 운동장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요. 주라기 공원은 학교를 아우르며 공룡이 나올 만큼 울창한 숲이라는 뜻으로 2008년 교내 공모전을 통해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이름과 너무 잘 어울리는 곳이죠?
두 번째 쉼터는 바로 도란연못입니다.
도란연못은 23번 뒤에 위치해 있어요.
도란연못도 2008년 교내 공모전을 통해 이름이 지어졌다고 하는데요. 정말 이름처럼 친구들과 혹은 연인과 도란도란 이야기꽃을 피우고 싶어지는 곳인 것 같아요. 정말 연못 소리 들으니까 너무 힐링되네요.
도란연못의 풍경도 멋지지만 연못에서 살고 있는 잉어들을 구경하는 것도 재미있네요. 잉어가 많이 살고 있어 학생들 사이에서는 잉어장이라고 불리기도 한대요.
그리고 여러분, 시험 기간에 이곳에서 자라를 보면 A+ 성적을 받게 된다는 이야기가 학생들 사이에서 전해진대요. 그렇다고 시험 기간에 공부 안 하고 여기서 자라만 기다리고 있는 건 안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저 몸이 이상해요. <laughs> 미안해. 여러분, 저는 칠암캠퍼스 의대 간호대 건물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저희